책임을 지는 자유주의자가 되고 싶으면 기독교부터 믿으러 가야 한다. 동아시아의 수직적 문명과 서구 기독교 베이스의 수평적 문명이 그냥 근간 이념이 달라요. 한국, 일본 같은 문화권에서는 수직적으로 계급 선배 후배 딱딱 잡고 일일이 책임감 부여해야 선임이 후임 잡고 일 가르쳐주고 사람 만들어주고 후임도 내리사랑하고 해야 사회가 돌아가는 거고, 개신교는 갓으로부터 잠깐 권위를 빌려 쓰는 식이라서 권위가 유연하게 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민주주의도 나올 수 있었던 거고 직무급제도 그래서 가능한 거고. 칼뱅주의 개신교 문화권은 수시로 계약관계, 대리관계 바뀌고 해도 갓은 그대로니까 주인 대리인 문제 최소화하도록 종교적 윤리가 잡혀 있었던 거죠. 동양은 그런 윤리가 없고, 한국 보면 수직적인 관료제가 수평적인 국회보다 윤리가 잘 잡혀 있고, 동아시아는 수직적인 관료제에 관한 윤리가 고도로 발달한 반면 국회에는 국민을 대리 대표한다는 윤리가 없어서 그렇죠. 수평적으로 깔아놓으면 책임이 분산되고 책임이 분산된 가운데 사역만 채우고 그걸 통제할 윤리가 없다는 거죠. 가령 이직의 자유와 권리만 누리고 그런 시스템에서 자유를 누리는 만큼 상응하는 의무와 책임을 한국인이 의식을 안 하기 때문에 위에 써놓은 대로 이직의 자유에 따른 부작용이 터져나오죠. 신입 견제 등등. 옛날 같았으면 신입은 보살펴줘야 할 우리 조직의 막내 같은 존재인데 이제는 신입 교육도 대충하고 어차피 떠나래란 거죠. 신입도 의리 없이 누가 큰맘 먹고 일 가르쳐주면 바로 떠나버리고. 자유주의를 한국에서 하고 싶으면 한국인을 전부 기독교인으로 개종시키면 돼요. 그것도 유교 안 묻은 순수 기독교로. 유교 문화권에선 자유주의 하려 해도 못하는 부분이 많죠. 동아시아 문화권에서 책임의식 희미하다는데 그건 보통 자기 사람한테만 책임의식이 강하기 때문이죠. 왜냐면 동아시아 유교권은 유물론 베이스로 자기 윗사람한테만 효도 충성하는 식이라서요. 혈통주의 순혈주의 같은 게 굉장히 강고하고 자기 울타리 안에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로 대우가 확 달라지죠. 당장 유교에서 가르치는 게 묵자의 겸애, 네 부모랑 남의 부모를 똑같이 대우, 와 달리 편애, 네 부모 우선 챙겨라, 고. 그러니 수직적으로 윗사람에 관한 체계를 만들어야 거기에만 책임을 다하는 구조가 되죠. 자기가 아니면 나 몰라라 하고. 개신교는 갓에 대해서 헌신하라고 계속 가스라이팅하는 관념론인데 높으신 갓이 있고 그걸 빼면 일단 사람들끼린 수평적이죠.
그런 가운데 조직을 어떻게 만들어내냐면 어떤 사람이 가드 역할을 하기로 하는 거죠. 그걸 대리 개념이라 부르고 동양과 달리 서양에서 발달한 개념이죠. 이러니 고용의 개념도 계약의 개념도 훨씬 발달했죠. 이때 대리나 고용이나 계약에 관한 윤리는 가드한테 무한헌신하는 식이 되죠. 쌍무계약에서는 상호 헌신하는 거고. 동아시아에서는 아래에서 위로 가서 황하를 다스리기 위한 대표 개념이 먼저 나오고 서양에서 비로소 대리란 것을 받아들였지만 서양에서는 거꾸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가드에 대한 대리 개념이 먼저 나오고 대리 개념이 연장돼서 대표가 나온 거죠. 원래 있던 가드에 대한 헌신 베이스에서 그 윤리를 바탕으로 주인 대리인 관계를 유연하게 형성하고 민주주의, 주권자와 치자 분리, 든 자본주의, 주주와 경영자 분리, 든 튀어나오는 거죠. 물론 베버가 지적했듯 종교적 윤리가 깨져가긴 했고 그 결과 주인 대리인 문제가 발생했죠. 동아시아는 이런 극도의 유연성을 원천적으로 꺼리죠. 한국도 기독교적 무한헌신 윤리가 부재한 채로 서구 제도를 받아들이니 주인 대리인 문제 심각하죠. 쉽게 말해 대리인 못 믿으니 주인이 일일이 나서죠. 무한헌신 무한책임이 있어야 자유주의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책임을 지는 자유주의를 이 땅에서 구현하고 싶으면 일단 기독교부터, 특히 개신교 믿으러 가야 한다는 얘기죠. 헤겔의 표현을 빌려볼까요? 헤겔에 의하면 동아시아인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자신이 가족의 일원임을 잊는 일이 없으며 동시에 국가의 자식으로 자각한다. 국왕은 한 국가의 통치자인 동시에 어버이와 같은 존재이다. 그는 가장이며 종교와 학문의 지도자이기도 하다. 동아시아의 종교는 서구의 종교와 다르다. 서구의 종교는 정신의 내면성과 관계가 되는 것으로서 국가의 영역으로부터 분리되어 세속의 지배권력에서 벗어나는데 동아시아는 종교가 국가 권력과 일체화되어 있다. 이로 인해 동아시아에서는 개인은 정신적, 내면적 자립성을 지니기 어렵다.